콩나물은 300g입니다. 냄비를 준비해 주시고요. 콩나물을 넣겠습니다. 물은 콩나물이 잠길 수 있을 정도만 부어주시면 됩니다. 불은 센 불로 켜줄게요. 뚜껑을 덮고 완전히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려줄게요. 완전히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뚜껑을 덮은 상태로 3분 이상 끓여줄게요. 콩나물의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뚜껑을 덮고 3분 이상 끓여줄게요. 3분 이상 콩나물을 끓여줬기 때문에 불을 끄고 콩나물을 부어줄게요. 이제 3번 정도 차가운 물로 콩나물을 세척을 해줄게요. 콩나물을 물기를 빼주면서 믹싱볼로 옮겨줍니다. 이제 콩나물을 무칠 준비를 할게요. 손질한 양파를 넣겠습니다. 손질한 대파도 넣어줄게요. 다져진 마늘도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1큰술을 넣어줄게요. 참기름도 1큰술을 넣어줄게요. 멸치액젓 1큰술도 넣어줄게요. 깨소금 1큰술도 넣어줄게요. 소금은 구운 소금으로 준비를 했고 한 꼬집을 넣어줄게요. 잘 버무려 줍니다.